그런 게 있잖아. 아빠들의 고민. 아빠 나 남자친구 생겼어 하면서 데리고 왔어요.
그러니까 그게 둘째가 남자친구가 있었었다라는 얘기를 몇 달 전에 들은 거예요.
어?
어.
오.
아니, 뭘 했겠어요. 삼 학년이 그냥 뭐
그니까.
예.
나도 좋아, 나도 너도 나
응, 우리
음, 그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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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.
좋아,
친구하자 뭐 이거.
어.
응.
친구하자, 뭐 연락하자.
손잡아, 손잡아. 손, 손도 안 돼?
손은 안 잡았겠죠.
잡았겠지. 손을 왜 안 잡아?
아니, 아니 집에
아니요.
손을 어떻게 손을 왜
어,
갈 때 손을
잡아?
손을 왜 안 잡아?
잡을 수 있나?
에이, 손 잡으면 안 되지. 삼
어머, 무슨 소리 하는
에이.
학년이.
아니 손은 잡을 수 있죠.
거야?
손 중학교 들어가야지.
아니, 뭐, 그때는 사고 치지, 이 사람아.
어.
이거는 근데 곽범 씨가 앞으로 겪을 일이네요.
곽범
그러네.
우린 겪었고.
씨의 팔 년 뒤 느낌인데요.
근데 곽범 씨도 딸 유치 추적 깔 것 같아요?
서로 신뢰죠.
네.
그리고 자유
음.
어?
스무 살 넘었는데
근데 엄청 늦게 들어와.
몇 시일까요? 그게.
새벽 두
근데 아니 요즘
자,
시, 세 시?
애들은 나도 우리 딸을 키워봤지만 늦는 거가 만나는 시간이 늦어요.
두 시. 네.
보면
맞아.
아.
하는 일들이 많아서. 그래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.
그리고 일, 일찍 온다고 해서 할 걸 안 하거나 그러지 않아.
음.
그 시간이 중요한 게
음.
그렇지.
아니야.
아니 만약에 정말 그런 상황 나중에
너무하잖아. 예. 오.
어.
내가 이렇게 딱 왔는데 딸이
내가, 내가 보여줄게. 내가, 내가 네 딸이야.
음.
음, 들어가려고 하는데 딸이 앞에서 남자친구하고 이렇게 키스를 하고 있는 거야.
응. 응, 딸이야.
음, 저 새끼 누구야?
야, 이 씨, 씨발놈아.
그럴 수도 있지.
씨발놈아요? 어, 죄송합니다.
아니 누, 누구야?
내 남자친구인데?
사귄 지 이십이 일 됐습니다.
근데 뭐 하는 친구야?
어, 놀아.
네.
야, 이 씨발놈아.